안녕하세요. 케이티엔 스페셜입니다. 올여름 핫틀란타답게 정말 덥습니다. 이 더운 것도 문제지만 피부 건강을 해치는 자외선도 문제인데요. 이 자외선에 지쳐있는 피부 건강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동안 스킨케어를 찾아왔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은 자외선이 비켜갔나 봐요. 어쩜 피부가 이렇게 건강하세요? 오늘 레이저 토닝에 대해서 다 알려주지 못한 정보가 있으시다고 해서 오늘 또 들으러 왔는데요.
네. 네, 근데 여름이고 하고 여름이어서 피부 트러블과 기미 잡티 걱정하시는 분들, 또 뱃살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좋은 것들 준비 많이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원장님, 레이저에는 종류가 너무 많아서 혼란스러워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떤 종류의 레이저가 기존에 있었죠?
네, 어, 아이피엘 레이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펙트럼 레이저가 있습니다.
아이피엘은 나온 지 꽤 오래되지 않았나요?
네, 한 십오 년에서 한 이십 년 된 오래된 기계입니다.
제 주변에도 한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은 꼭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아프다, 또 얼굴에 딱지가 생긴다 하는데 어떤가요?
네, 아, 아이피엘 레이저는요, 어, 단점이 뭐냐면 아프고요. 그리고 표피에 있는 색소만 어, 없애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다시 색소가 짙게 올라오는 요요 현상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스펙트럼 레이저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스펙트럼 레이저는요, 어, 아이피엘 레이저보다 통증이 조금, 어, 덜하지만 그 다음에 진피층까지 여러 번 반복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단점이 있는 기계인데요.
네.
어, 저희 블루큐 토닝 레이저는 아이피엘과 스펙트럼 레이저를 단점을 보완해낸 새롭게 나와온 최신 최첨단 토닝 레이저 기-, 시술 기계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블루 토닝 레이저는 어떠한 기능들이 있나요?
네. 네, 우선 통증이 없고요. 그리고 외출을 하셔도 될 만큼 어, 햇볕에 대한 반응이 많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음, 저기 스펙트럼 레이저처럼, 어, 시간이 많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네.
저희 다섯 번 관리만 받으셔도요, 피부가 굉장히 톤이 맑아지면서 피부가 탄력이 생기는 그런 장점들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저 역시도 그러합니다만 레이저 시술이라고 하면 무조건 얼굴이 붉어지고 외출이 힘들고 또 많이 아프다라는 인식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블루큐 토닝 레이저는 또 다른가요?
네, 블루큐 토닝 레이저는 어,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 통증이 없고요. 그리고 얼굴이 붉어지거나 딱지가 생기지 않는 아주 좋은 장점들을 갖고 있는 시술 방법인데요. 그 진피층까지 빛이 들어가서 그 색소를 잘게 분해시켜주는 효과를 갖고 있는 아주 훌륭한 기계입니다. 그리고 모공 수축, 그 다음에 흉터 제거, 그리고 어, 피부 탄력, 그리고 오타 모반, 그 다음에 영구 반영구 화장을 제거할 수 있는 기계 그 시스템을 다 갖고 있습니다.
아, 반영구 화장도 지울 수가 있다고요?
네.
레이저 시술로요?
네.
어, 정말, <laughs> 아, 정말인가요?
네.
너무 신기한데요?
네.
그것을 지우고 싶다 하더라도 또 비용도 만만치 않다고 그러던데요.
네.
이건 역시 그렇지 않을까요?
저희 블루큐 토닝 레이저는 삼 회 관리로 깨끗하게, 네, 색소가 다 날아갈 정도로 굉장히 파워풀하고 통증이 많이 없습니다.
삼 회요?
음.
어, 또 이제 삼 회로 없앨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통증 때문에 또 두려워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마취나 이런 게 들어가나요?
네. 네, 하시기 전에 한 십오 분 정도 마취 크림을 바르고 나셔서 이제 시술을 받으시면 되시는데요.
네. 네.
통증이 굉장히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톡톡톡 치는 느낌 정도밖에 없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훨씬 수월하게 짧은 시간 내에 영구 화장이나 반영구 화장을 수정하실 수 있겠네요.
네. 네.
아우, 좋은 장점이네요.
네.
자, 원장님 직접 시연을 보여주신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신기한 물건은 뭔가요?
아, 네. 지금 이제 토닝, 토닝, 블루큐 토닝 레이저를 하시, 하기 전에, 어, 이렇게, 어, 로션을, 토닝 레이저 로션을 발라주게 되면 피부가, 피부에 잡티라든지 기미라든지 정확하게, 어, 쏘게 쏠 수가 있습니다.
아, 레이저가 지나간 부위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런데 색소가 너무 강해서 이 색소가 얼굴에 남진 않을까라는 염려가 되는데요.
네, 블루큐 토닝 레이저는 이 까만 색소를, 어, 시술이 하고 나면 깨끗하게 없어집니다. 제가 이제 직접 네, 토-, 블루큐 토닝 레이저를 시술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 블루큐 레이저로 지금 어떤 관리를 하신 건가요?
네, 지금, 어, 손님분의 피부 기미, 잡티, 여드름 흉터 제거를 하기 위해서 소프트 필링을 먼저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피부 톤을 맑게 하는 토닝 관리를 했습니다.
네, 그럼 다음 단계는 어떤 단계인가요?
네, 피부 토닝 레이저 관리 후에는요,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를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캄 다운 시켜주는 이제, 어, 쌀, 어, 피부를 영양을 주는 관리를 들어가게 될 겁니다.
네. 아, 이렇게 자극을 시켰던 피부를 이제는 진정을 해주는 단계군요.
네.
원장님, 피부가 전혀 붉어지지 않았는데요?
네, 블루큐 토닝 레이저는 시술 후에도 피부가 붉어지거나 딱지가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상태로 그대로 외출을 해도 되나요?
네. 어, 근데 블루큐 토닝 레이저 후에는요, 선크림을 발라주셔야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고 외출을 하면 된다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네.
네, 원장님, 지금 블루큐 토닝 레이저 마무리까지 보여주셨는데요. 지금 어떤 걸로 마무리를 하신 건가요?
네, 지금은 이제 줄기세포 앰플 관리를 해드렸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수분 관리를 이제 해드렸어요.
네.
그래서 피부가 재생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유분과 수분의 밸런스를 맞춰서 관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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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 이제 모든 관리가 끝난 거죠?
네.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너무 맑아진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지금 관리는 어떤 관리들이 총체적으로 들어갔을까요?
네, 오늘 저기 우리 소, 손님 관리는요, 제가 모공 관리를 중점적으로 관리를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기미, 잡티 제거 관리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보통 이런 광대뼈 위주로 이렇게 기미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지금 봐도 너무 환해지셨어요.
네. 네, 피부 톤 자체가 굉장히 밝아졌죠. 네.
이렇게 일 회만 받아도 이렇게 효과가 있는 건가요?
네, 일 회 관리만으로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렇군요. 원장님, 여름엔 피부 관리만큼 또 신경 쓰이는 게 바디라인이거든요.
네.
나이가 들면서 이 운동으로는 전혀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분들 참 많으세요. 이 바디라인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혈액순환이 안 되시고, 그리고 대사작용이 이제 떨어지시고, 그리고 출산 후에 이제 늘어난 체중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의 문의 전화가 많이 있으신데요.
네. 어, 저도 뜨끔하네요. <laughs>
근데 그런 관리들을 저희가 이제 일 대일 체형별 관리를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복부 관리는 어떤 거가 있나요?
저희 복부 관리는 오장육부 장기 마사지의 경락 마사지를 통해서 몸속에 있는 독소 배출과 셀룰라이트 분해 효과를 주는 기계 관리로 해서 복부에 쌓여있는 지방과 그리고 독소 배출, 림프 순환을 위주로 해서 관리를 해드리게 됩니다.
네. 그럼 또 우리가 복부뿐만 아니라 또 고민인 게 이 팔뚝살입니다. 이 팔뚝살은 왜 안 빠지는 걸까요?
네. 네, 팔뚝살은, 어, 삼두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요.
네.
그 삼두근은 운동으로 해서 빠질 수 있는 근, 근육이 아니기 때문에 네, 지방 소모가 굉장히 안 되는 부위가 팔뚝살이거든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손경락으로 해서 그 뭉쳐있는 근육과 셀룰라이트를 분해한 후에 그 기계 관리가 들어가는 관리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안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또 청소를 한다거나 설거지를 하면 이 팔뚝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쓴다고 생각하는데 살은 안 빠진단 말이죠.
네. 네. 네, 저희들 동안 스킨케어에서는 손님들이 고통을 느끼지 않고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사이즈가 줄어들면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귀가 이만해지는데요?
네.
<laughs> 이렇게 아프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매력을 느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직접 복부 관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여주시겠어요?
네, 제가 관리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몸에 오장육부가 있는데요.
네.
네, 위장, 대장, 네, 이쪽에 이제 직장, 자궁, 여기 네, 직장 이렇게 하행, 이게 상행결장이고요.
네. 네.
이게 하행결장이에요.
네.
우리가 이제 대장이 나이가 드시면 여기 늘어져요, 옆으로.
네.
그래서 이제 몸 라인을 살려주는 관리를 제가 하게 되는데요.
네. 원장님, 지금 이쪽 배꼽 위주로 눌러주시는 이유는 뭔가요?
네, 우리 몸에 오장육부 마사지가 있는데요.
네.
배꼽을 먼저 이제 풀어주는 거죠.
지금 이 마사지를 복부 관리 들어가기 전에 매번 해주시는 건가요?
네, 배꼽 이 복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 몸의 독소라든지 그리고 이제 혈액순환을 돕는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될 수 있는 관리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만지게 되면 뭉쳐있던 장기들이 풀어지면서 소리가 많이 나게 되시거든요.
네.
예, 장기들이 풀어지는 거예요.
어, 소리가요?
뭉쳐있던 혈들이. 네, 꼬록꼬록꼬록 하면서 소리가 나요.
어. 네네. 어. 정말 소리가 들려요. <laughs> 진짜 신기한데요?
네. 네, 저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엄마하고 연결되는 부위가 어딘 줄 아세요?
네. 배꼽 아닌가요?
배꼽인데요.
네.
배꼽은 탯줄하고 연결돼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우리 모든 생명의 근원은 이 복부하고 연관이 많아요.
음.
이게, 이게 열쇠예요.
네. 어, <laughs> 몸의 열쇠.
<laughs> 네.
아우. 어, 너무 신기해요. 계속 소리가 나는데요?
네, 이게 풀어지는 거예요. 지금 아까보다요, 굉장히 말랑말랑해져 있어요.
네.
장기들이요, 굉장히 많이 풀어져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살이 빠지시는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지금 이 이후는 기계로 하시는 건가요?
네, 이제 네, 앞으로 기계 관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네.
원장님, 지금 이 기계에서 나오는 빛은 적외선인가요?
네, 원적외선이고요. 우리 몸에 있는 지방을 따뜻하게 해서 녹여주는 효과를 줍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두들겨 주는 거예요.
네.
셀룰라이트를요. 네. 그러니까 받으시면 사이즈가 줄어요.
네.
두들겨 준 다음에요.
네.
네, 이제 셀룰라이트를 녹여주는 cavitation 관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젤처럼 만들어서 화면으로 나오게끔.
네. 어, 신기하네요.
네. 굉장히 통증도 없고요.
네.
어, 이거 하시고 나면 바로 화장실을 가시게 돼요. 이 지방 있죠? 아기 낳고 나시면 살이 이렇게 흐물흐물 해지시거든요. 네. 근데 이 살을 빼줘가지면서 살을 빼줘요.
그렇군요. 지금 이 뿌리는 기계에서 만든 건가요?
네, 이 기기에서 자동적으로 진피층까지 들어가가지고 분해시켜줘요.
네.
하시고 나면 어, 몸무게가 원 파운드씩 빠지세요.
와. <laughs>
네, 그래서 다들 좋아하세요. 네. 그리고 효과 만점이고요.
네.
그리고 이거 받으시면 다들 몸이 가벼워지신다고들 하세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굉장히 라인이 잡혀 있죠. 네, 네.
그러네요.
그리고 후, 부작용이 없고요. 요요 현상이 없어요.
네.
예, 저희 피부관리실에서는 다시 살이 찌거나 다시 피부가 나빠지신 분들은 없으세요.
그렇군요. 우리가 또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굉장히 걱정되는 게 요요 부분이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배제가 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한번 만져보세요.
제가 만져도 될까요?
네. 굉장히 네.
아, 네, 배가 따뜻하면서 어, 굉장히 부드러운데 또 탄력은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탄력이 잡혀 있어요, 지금.
네.
이렇게 늘어져 있는 걸 잡아주는 효과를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이.
네. 원장님 오늘 블루큐 레이저 토닝과 또 복부 비만 관리 다 보여주셨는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런데 이렇게 관리를 받으려면 다른 곳에 가면 오 회 이상 받아야 되는지 십 회 이상 <laughs> 받아야 되는지, 그래서 그 비용 부담 때문에 관리를 선뜻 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희 동안 스킨케어에 오시면 일 회 관리 받아보시고서 결정을 하셔도 괜찮으십니다.
네. 네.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괜찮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우리, 어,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 원장님의 경력과 기술에 자신감이 없으면 이러한 케어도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피부 트러블 그리고 비만 관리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동안 스킨케어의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